홀로 집에 돌아오던 나날들은 지친 맘을 안아주는 날이 됐고 외로움 가득 차 있던 텅 빈 시간은 우리 추억이 채웠죠. 요즘 좋은 일 있냐고 내 표정이 밝다고 사람들이 그랬죠. 바뀐 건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그 사실 하나인 걸. 특별할 것 없는 이야기로 하루 종일 너무 즐겁죠. 누군가 내게 소중한 사람이 되는 건 내가 보낸 시간을 사랑하게 만들죠. 애정 담아 건넨 나의 문장들은 그대 일어날 수 있게 도와주고 유난히 그대가 힘든 것 같은 날엔 기댈 곳
박수가 조금 모자란 것 같습니다. 양가어머니 맞절, 어머니 인사, 박수 부탁드릴까요? 네, 박수가 안 나오니까 불이 안 켜지네요. 좋은 시간이기 때문에 집중을 조금 부탁을 드립니다. 제 소개가 늦었습니다. 한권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십이월 칠일 오늘입니다. 신랑 권유진 군과 신부 장다미 양, 신부 장다미 양, 신랑 권유진 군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나오겠습니까? 군이 입장할 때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박수, 함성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신랑!
여러분 소리 한번 지를까요? 네, 신랑께 마이크를 전달해 볼까요?
네, 바쁘신 와중에도 귀한 발걸음 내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 권유진이 첫눈에 반해 결혼을 <laughs> 결심하게 된 오늘의 주인공을 귀중한 여러분들 앞에서 직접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제 신부 다미는요, 몸매가 백 점, 얼굴이 이백 점, 마음씨는 천점인 천사 같은 사람입니다. 무결점, 팔방미인 육각형 인재 그 자체인 다미를 신부로 맞이하게 된 저는 아마 전생에 나라를 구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장인어른께서는 다미를 키우시면서 다미가 스스로 바로 설 수 있게 독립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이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결혼을 함에 있어서도 아버지로부터 사위에게 딸을 보내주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본인의 삶을 찾아가는 주체적인 행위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여 오늘의 주인공은 장인어른의 가르침을 받들어 이 아름다운 버진로드를 스스로 멋지게 걸어오려고 합니다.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습니다. 십이월 칠일의 주인공을 모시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신부 다미야, 입장해 줄래?
박수 부탁드립니다. 더 부탁드릴까요? 입장 생각으로 박수 부탁드릴까요? 인연 잘 이어가며 행복하게 사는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하객 내빈께 인사.
시간을 내어주신 소중한 하객 여러분 앞에서 서약합니다. 서로 다름을 인정하며 자존심은 부리지 않고 삶의 고난과 역경이 올 때 지금을 떠올리고 기억하겠습니다. 오늘의 행복이 서로의 덕임을 인정하며 진심을 담아 사랑하고 작은 일에서도 행복을 느끼며 살 것을 여기 계신 분들 앞에서 맹세합니다.
신부 인사. 네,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우리 사위 딸 한번 안아. 네, 좋습니다. 아래에서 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박수 부탁드리고요. 신랑 신부 인사. 우리 어머니 아버지도 며느리 아들 한번 안아주실까요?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둘, 셋. 네, 좋습니다.
했는데 내가 그걸 꺼내기도 전에 너가 나를 위해서 몰래 사온 선물을 주더라고.
사랑을 나눈단 게 어떤 말인지 이제 알겠죠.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그 사실 하나뿐인데 특별할 것 없는 이야기로 하루 종일 너무 즐겁죠. 누군가 내게 소중한 사람이 되는 건 내가 보낸 시간을 사랑하게 만들죠. 혼자만의 착각일까봐 상처 입을까 두려워지지만 나로 살아있는 것 같죠. 내 손 맞잡아줬을 뿐인데 모든 게 이해받고 있죠. 누군가 내게 사랑이 되는 건 특별할 것 없는 곳까지도 사랑하게 만들죠.
소리 질러!
괜찮습니다. 뭐 이런 것도 좋을 때 큰 박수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박수 크게 부탁드립니다.